대충 홍합이랑 양파 굵게 썰은 거 그것만 넣어가지고 끓여주는 짬뽕집보다 솔직히 훨씬 낫다. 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진짜 구라 없이 콩나물 하나만 가지고 해장 짬뽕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런 비주얼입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재료 소개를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재료는 뻔하죠? 그냥 콩나물이에요. 150g. 오늘 진짜로 콩나물만, 나도 도전인데 이렇게까지 극단적으로 해본 적은 없어가지고, 근데 당연히 맛있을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만들 거거든요. 그리고 냉동면입니다. 중화 냉동면 이런 거 사용하시면 되고, 아니면은 뭐 그냥 삶아서 하셔도 되고, 라면 사용하셔도 되고, 사리 사용하셔도 아무거나 면 사용하세요. 사실 뭐 그거 다 챙겨서 먹으려면 힘들잖아요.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냉동면은 절대로 해동된 상태에서 하시면 안 돼요. 냉장고에다가 넣어놔가지고, 아니면 실온에다 넣어놨다가 녹은 다음에 하면 더 빠르니까 그렇게 하겠다? 그럼 이게 다 불어요. 맛대가리가 하나도 없어. 이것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볶을게요. 뭐 떠들 것도 없어요. 이렇게 물이 끓기 시작하면은 그냥 면 넣어줍니다. 그리고 매번 냉동면 때마다 말씀드려서 지겨울 수도 있겠지만 지겨우면 한 20초 넘어가세요. 풀어줍니다. 끓이는 거 아니에요. 그냥 풀어주면 돼요. 풀기만 하면 돼요. 진짜로 풀기만 하면 돼요. 잘 풀어줍니다. 냉동 차가운 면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물의 온도가 급격하게 떨어지게 돼요. 처음에 여기 겉에는 풀리지만 밑에랑 가운데까지 잘 풀리게끔 약간 흔들어주는 게 제일 좋긴 하죠. 삶으면은 푹 퍼져서 못 먹어요. 맛없어서. 냉동면 진짜 정말로 기술이 많이 좋아졌어. 근데 이거를 만약에 진공 포장 같은 걸 해서 유통을 한다면 물이 들어갔는데도 약간 하얀 부분이 남아있는 게 있거든요. 얘네들은 분명히 냉장고나 이런 데서 보관할 때 공기가 통해가지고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이런 부분만 조금 개선하면 그럼 단가가 올라가겠지. 진공 포장하고 그러면. 지금도 훌륭하다. 이런 것만 좀 더 좋아지고 조금 더 고급스러운 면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좀 해봅니다. 다 풀어졌으니까 이거를 차가운 물에다 갖다가 헹굴게요. 풀어지기만 했다고 바로 빼지 마시고 한 10초 정도는 두세요. 그래야 이게 안쪽까지 뜨거워지니까요. 차가운 면을 먹을 거면 상관이 없는데 뜨거운 면, 나 이거 뭐 하는 거야? 설거지 두 번 하지 않는 주의인데 뭐 어차피 난 식기세척기 있으니까 이제 요거를 팬을 닦지도 않고 그냥 바로 하겠습니다. 차가운 물에다가 완전히 무슨 얼음장처럼 하지 마시고, 그렇게 할 거면은 나중에 국물 벗다 한번 덜어놨다가 다시 해야 되거든요. 왜냐면 국물이 확 식어버리니까. 저는 가볍게 찬물에다 한번 헹구긴 헹궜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면이 탄력이 더 좋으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자, 불 켜줍니다. 설거지도 안 했어요. 그리고 뻔하디 뻔한 식용유, 그냥 아무 식용유나, 병이 이래가지고 무슨 소주병 같기도 한데 대꾸리 전혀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식용유예요. 식용유 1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더 넣고 싶긴 한데 좀 참을게. 콩나물을 열받을 때까지 기다릴 거 없이 가운데 이렇게 놔줍니다. 콩나물의 수분이 어쩔 수 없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수분이 얼마만큼 따닥따닥 튀느냐에 따라서 이게 지금 온도가 얼마나 정도 되는지 여러분들은 대충 느낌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콩나물을 볶아줍니다. 이제 콩나물이라는 거는 다른 재료랑 다르게 중간에 틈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팬이 열을 계속 받게 돼요.
그러면 팬이 많이 열받았다. 오, 약간 열이 많이 받은 것 같은데 싶으면 간장 1티스푼, 향이나 좀 입혀보자 이거죠. 얘는 간을 하는 용도는 아닙니다. 5mm 1티스푼. 오, 한번 불 붙여볼까? 불 붙지? 오, 봐봐. 있잖아. 수분과 기름이 만나서 그런 것 뿐이지 뭐 대단한 게 아니에요. 화력이 세서 그게 아니라고 여러분 말씀드렸는데 다 제 말 안 들으시니까. 물과 기름이 만나서 불이 붙는 거다. 화력이 중요한 게 아니다. 지금 저 불 붙이는 거 보셨잖아요. 자, 있으시면 넣고 없으시면 안 넣어도 되는 거예요. 패스. 청주입니다. 청주 하나 넣어주세요. 술이 도수가 있어서 그러는 타기보다는 물과 기름이 만났다, 그 얘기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보이시죠? 이 상태로 저희 넣는 게 너무 없어서 마늘을 좀 많이 넣겠습니다. 1테이블스푼의 마늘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제 고춧가루가 볶여줘야 되니까 고춧가루 짬뽕용 이런 거 없을 게 뻔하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고춧가루 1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그리고 잘 볶아줍니다. 근데 고춧가루가 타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항상 말씀드리죠. 불안하면 물 조금씩 넣어가면서 볶으세요. 물 넣는 거 자존심 상하는 거 아니니까 집어드세요. 물. 괜히 고춧가루 타는 거보다 나아요. 고춧가루가 타면은 아예 요리는 망한다, 짬뽕은 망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한 번 정도 더 물을 살짝 부어주고, 물은 한 번 부을 때 1테이블스푼씩 부으세요. 그게 안전해요. 볶아주고 볶아주고. 자, 이렇게 잘 볶으셨으면 잠깐만 불 끌게요. 계량을 해야 돼가지고 혹시라도 탈까봐 겁이 나. 무서워. 자, 물 계량하겠습니다. 물 1인분 기준으로 물 하나, 두 컵인데 처음에는 당연히 짬뽕이니까 한 컵만 붓는다. 그리고 섞어서 끓어오를 때까지 기다립니다. 자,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은 대충 한 30초 정도 더 끓여줘도 되고요. 그러면 콩나물에서 더 맛이 빠져나올 테니까. 그리고 하나 더 물 총 2컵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바로 간을 하겠습니다. 원래 넣는 짬뽕이랑 거의 비슷하게 하는데 뭐 소금 미원만 넣고 하는 집들도 있잖아요. 지금 콩나물만 들어갔기 때문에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너무 없어요. 저는 간을 일단 굴소스 2분의 1 테이블스푼, 자, 치킨 스톡 뭐 액상 분말 상관없이 사용하시면 돼요. 2분의 1 테이블스푼 좀 잘려나? 그리고 여기 후추는 좋아하시는 만큼 넣어주시면 돼요. 후추 이것만 가지고는 마법이 안 돼. 들어간 재료가 없기 때문에라도 더 마법의 백색가루 미원입니다. 미원 진짜 조금만 1mm 정도만. 얘는 조금만 넣어주시면 돼요. 1mm, 1.25mm 이래도 상관없고 4분의 1 티스푼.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냄새는 되게 그럴싸한데? 맛있다. 농담 아니고 맛있어요. 진짜 맛있거든? 자, 불 끄겠습니다. 불 끄고 왜 헛웃음이 나오냐? 맛있어요 진짜로. 그래서 그냥 덜어줍니다. 덜어주고 마지막 작업 하나만 하겠습니다. 마지막 작업? 작업할 것도 없어. 국물의 양도 굉장히 적당하고 간도 잘 맞아요. 그리고 건더기 콩나물 150g을 넣었기 때문에 건더기도 굉장히 튼실해 뭔가. 자, 저는 마지막으로 여기다가 지금도 맛있어요. 근데 화유 같은 거 넣어서 불맛 짬뽕 느껴주셔도 되고, 저처럼 그냥 일반적인 고추기름, 저 화유가 지겨워갖고 못 먹어갖고 고추기름 좀 넣어주시면은 한결 더 풍미가 더 좋아지니까 파기름 넣으셔도 돼요. 이런 거 향은 요리 완성이고 여러분의 취향이니까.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담아왔습니다. 뭐 콩나물 이렇게 되게 푸짐해요. 그러니까 뭐 한 그릇에 식사로 전혀 부족함이 없다. 술 드시고 나서 콩나물국 같은 거 많이 드시잖아요. 근데 뭐 이렇게 간단하게 콩나물만 가지고도 뭔가를 할 수 있다라는 것도 보여드리고 싶고, 제가 가끔가다 이렇게 좀 한 가지로 약을 파는 경우도 있고, 재밌잖아. 그냥 재밌으니까. 맛이 어떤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진짜 맛있거든요.
너무 사기스럽다. 근데 아이씨, 이걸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 모르겠다 진짜. 근데 이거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제가 지금 입이 잘못된 건지 진짜로 웬만한 짬뽕집보다 낫다니까? 아니, 짬뽕집도 전문점에서 정말 더 훨씬 저보다 맛있게 하시죠. 제가 어떤 걸 감히 비빌 수 있겠습니까만은 맛있어. 나는 되게 맛있게 먹고 있거든요. 대충 홍합이랑 양파 굵게 썰은 거 그것만 넣어가지고 끓여주는 짬뽕집보다 솔직히 훨씬 낫다. 이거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로. 면도 맛있어. 냉동면 진짜 맛있어. 괜찮아. 국물 간도 딱 좋아요. 이거 다 먹겠다.
먹방 하니까 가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